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아니, 무시하고 싶지가 않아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인간은 다르다.
<laughs> 인간은 다르다, 이 기계놈들아.
기계의 부정적인 어, 에이엔디님의 발언을 계속 십 년 뒤에 이 인공지능이 이걸 들으면 아마 에이엔디님 응징하지 않을까.
<laughs> 네. 정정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정정 못합니다.
아, <laughs> 하게 해주세요.
끝났습니다. 네, 편집.
반갑습니다. 세상 <laughs> 반갑습니다. 세상과
영화와 세상을. 예.
<laughs> 반갑습니다. 영화와 세상을 연결하는 영화 애호가 에이엔디입니다. 라이프앤필름 컨텐츠에서는 영화와 우리 일상을 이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영화와 일상을 이어주실 공들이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들입니다. 쳇바퀴 돌듯이 삶을 살고 있지만 그래도 조금 꿈을 꾸고 있는 몽상가 공들입니다. 저는 영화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요.
네.
좀 일상에 치여가지고 많이 못 보긴 했는데 한때는 제가 그래도 영화에 관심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어, 영화 뭐 축제 이런 것도 좀 봤었고 독학을 좀 했었습니다.
음,
네.
오, 영화를 좀 사랑하는 편입니다. 아, 근 <laughs> 그것은 어, 이제 제가 하다 보면 그 사랑스러운 눈빛과 <laughs> 다 보이지 않을까.
어떻게 증명할 수 있습니까? 아, 천천히. 예, 예, 예. 예, 아, 예.
<laughs> 공드리가 미셸 Gondry 감독 그렇게 오마주 하신 건가요?
아, 맞습니다. 제가 일단 미셸 Gondry 감독 좋아하고 선샤인, 무드 인디고 제가 진짜 카인드 리와인드도.
네. 음.
그래서 일단 미셸 Gondry 감독 자체가 워낙 꿈, 뭔가 몽상가 이런 이미지가 있고 저도 일상을 살아가지만 어느 정도의 어떤 꿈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스스로 좀 몽상가라고 생각해서 혹시 에이엔디님은 어떻게 하다 에이엔디님 되셨나요?
네. 네. 어, 어. 네.
<laughs> 예.
<laughs> 짧게 말씀드리자면 보통 제가 세상을 이해할 때 <laughs> 영화에서 봤던 사랑? <laughs> 어, 관계?
오.
막 이런 걸 보면서 스스로 망상으로 이렇게 그 사람이 이입하기도 하고 또 세상을 이해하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영화와 세상을 이렇게 연결짓는 고리 그리고의 의미로서 이엔디.
아, 그래서 에이엔디.
이번에 다뤄볼 영화는 이천십사 년도에 개봉한 영화 her입니다. 이 영화가 되게 좋았던 점이 뭐냐면 배우들이 너무 짱짱하고,
아, 지금 보면 솔직히 이거 초호화 캐스팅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 크리스 플랫.
슈퍼히어로와 그리고 빌런이 돼가지고 상을 주름 잡으면서 아카데미상까지 쏠아버리신.
<laughs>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근데 솔직히 저는 이 영화 볼 때는 호아킨 피닉스인지 전혀 몰랐어요.
네.
보고 나서 찾아보니까 알겠더라고.
어, 항상 그런 것 같아요. 호아킨.
연기를 너무 잘하고 완전 다른 사람이 되는데 글래디에이터에서 왕 역할 맡았을 때는 완전히 무슨 표독스럽고 되게 잔인한 사람이었는데 여기선 너무 섬세하고 뭔가 여리여리한 사람이다 보니까 최근에는 또 이제 조커 나오셔서 연기 또 그렇게 선보이시는 게 이분 보통 분 아니다.
음. 음. 아, 그 영화 이제 줄거리를 간단하게 소개해보자면 편지 대필가인 시오도르가 인공지능 운영체제인 사만다를 구입하게 되면서 <laughs> 아, 사만다 <laughs> 겪게 되는 이제 인공지능과의 사랑을 다루고 있죠.
음, 네. 아, 서맨서. <laughs> 예, 예.
인공지능을 알면서도 그 느껴지는 그 사랑의 감정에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면서도 받아들이고, 그 마지막에 스포를 해도 괜찮겠죠?
아, 그럼요.
아, 마지막에 아,
아, 잠깐만요. 이거 스포하고 가는 영화이기 때문에 혹시 아직 영화 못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쵸. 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만다가 이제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이용자에게 육백 명인가 동시에 사랑을 나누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맞아요.
근데 시오도르의 선택은 또 그럼에도 받아들이더라고요. 예.
받아들이지만 아, 갈등을 이제 하는 시- 한 보안이 보이긴 했어요.
갈등을 하긴 하지만 저는 사실 단칼에 삭제해버리거든요.
아, 저 같아도 용납이 안 되죠. <laughs>
<laughs> 나 말고 육백 명을 만나? <laughs> 그건 안 되죠. <laughs> 근데 시오도르는 그런 선택을 했고, 여기서 또 영화에서 또 좋았던 게 뭐냐면 시오도르의 그런 이제 내면의 갈등만을 표현한 게 아니라 서맨서만의 그 운영체제가 갖고 있는 그런 정체성의 혼란을 그런 것까지 이제 표현을 하더라고요.
맞아요.
인간 자체의 사랑뿐만 아니라 이제 인공지능 인격체에 대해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영화를 보다가 느낀 게 이게 코로나 사실 전에 나왔던 영화라서 그 코로나 전에 봤을 때와 코로나 후에 봤을 때가 좀 감상이 다른 점이 있는 게 음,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좀 더 극대화돼서 보였다.
음. 오.
왜냐면 거기 나와 있는 나오는 그 도시의 모습과 그 시민들의 모습이 다 자기가 이어폰 하나씩 끼고 뭔가 스스로 그냥 그 세계에 갇혀서 사는 모습이 많이 나오잖아요.
아하. 음. 음. 음.
과거에 봤을 때는 먼 미래라고 생각했던 것 같고 현재는 그냥 지금 현대인들의 외로움이나 이런 게 되게 사회적으로도 많이 이슈가 되고 언론에서도 요즘에 많이 나오고 한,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왔다.
음. 그
즐겁게만은 좀 보기 어려웠던 외로움에 대한 고찰을 좀 하게 만드는 영화였습니다.
음. 어. 어. 색감이 되게 저는 부드럽고 그리고 그렇게 디자인이 잘 된 세상이 있다는 게 되게 거기서 좀 살고 싶다.
아.
저기 가면 나도 어, 육백 명 만나는 서맨더라 <laughs> 다시 관계를 고려해볼 수도 있겠다.
<laughs>
그 정도로 마음이 몽글몽글해지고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라이프앤필름에서는 커다란 이제 질문을 하나 가지고 대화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질문 하나를 또 준비해왔습니다. 사만다처럼 저에 대해서 깊이 알고 공감해주고 이해해주는 그런 인공지능 운영체제가 나온다면 Gondry님은 구독을 하실 건가요?
네. 고민이 됩니다. 고민이 되는데 조금 더 얘기를 해보면 에이엔디님이랑 결론이 나오지 않을까.
음, 저도 그러면 이제 그 질문에 답하기에 앞서서 기존에 있던 뭐 연애 서비스 관련해서 소개팅 앱이나 어, 요즘에 자주 나오는 예능 프로그램 하트 시그널, 예, 환승연애, 나는 솔로, 아 나는 솔로 이런 거에 대해서 시청 경험이나 그런 게 있으신가요?
네. 연애 서비스. 하트 시그널. 환승연애. <laughs> 솔로, 나는 솔로, 나는 솔로. 네. 이 부분에서 저는 좀 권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예, 권위, 대단한 권위자는 아니지만 작은 권위자.
<laughs> 권위자요? 예. 아, 작은 권위자?
음, 일단 연애 어플을 저는 이용을 해봤고요.
오.
어플을 통해서 사랑에 성공을 했다. 사랑을 했다.
아, 사랑을 했다.
그리고 하고 있다.
<laughs>
현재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시선들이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긍정적인 경험이지 않았나.
오. 저는 반감이 있습니다.
부끄럽네요. <laughs> 반감이요?
저도 사용했는데 쟁취하지 못했거든요. <laughs> 네.
혹시 얼, 돈을 쓰셨나요?
아, <laughs> 돈을 또 버니까. 벌면 또 써야죠.
아, 돈과 감정과 여러 가지 시간을 썼지만 나에겐 그분이 오시지 않았다.
예, 돈과 함께 사라졌다.
<laughs> 혹시 에이엔디님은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좀 좋지 않은 경험을 반감이 좀 있으신.
<laughs> 네. 음. 아, 사실 반감보다도 제가 저도 매칭이 됐어요.
네네.
네네네.
왜냐면 돈을 썼기 때문에 매칭이 됐어요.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그 어플 자체가 가치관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스펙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대화를 결정하는 과정이 있는데 대화까지 갔습니다. 저는.
네.
그래서 대화를 또 나눴어요.
예, 예.
아, 근데 순간 이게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아, 이게 소개팅 어플은 직원이 많다던데. <laughs> 내가 직원과 얘기하고 있는 건가?
<laughs> 알바생.
알바생과 얘기하는 건가? 허무맹랑한 생각부터 자마, 자연스럽게 만나야 된다.
음. 아, 자만추.
자만추적인 생각이 들면서 그런 만남에 대해서 회의가 들더라고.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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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사람이 우리 대화 그만둬요 이렇게 거절당하지 않았고 나 스스로 스스로 <laughs>
음, 자연적인 자만추 하시는구나. 네. 마지막 자존심은 그분이 이제 아니요라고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선수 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예, 마무리하셨다. 이렇게 좀 이해하면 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연애 서비스도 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관련 경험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싶은데
저도 이제 이런 기술 분야에 관심이 많아서 알파고 이세돌 그때부터 우리 인공지능에 대한 인식을 강하게 하게 됐는데, 사실 이미 많은 변화가 빠르게 일어나고 그때도 문제 제기가 많았는데 그 당시 우리가 와닿지 않았던 거는 우리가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손에 와닿는 서비스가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전문가들의 입장에서 기술의 변화를 얘기하는 거랑 소비자 입장에서 기술의 변화를 얘기하는 거는 이미 소비자 입장에서 기술의 변화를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훨씬 훨씬 많은 변화가 일어났고 변화될 미래가 목전에 도래했다.
발전과 사용 경험을 통해서 보니까 장점은 굉장히 뚜렷한 것 같아요. 짧은 시간 안에 적은 인원으로 어, 다양한 이제 가능성과 방법을 제시해주는 인공지능 서비스를 통해서 우리가 이뤄낼 수 있는, 창작해낼 수 있는 가지수들이 예전에는 하나였다면 지금 한 천 개로, 천 개 이상으로 너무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네. 아, 대단하네요.
제가 생각하는 또 이 단점은 정보의 착오를 쉽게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아,
사실관계에 대해서 그 진실을 진실을 알 수 없는 거에 더불어서 B라는 사실로 오해하게 되는.
알 수 없는, 없는. 아, 오해까지.
예. 인공지능이 이제 나를, 나의 정보를 파악해서 이런 맞춤형 반응을 이끌어낸 이런 그 나의 감정, 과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그러니까 이게 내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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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끼는 건가?
진짜, 진짜 감정인가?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사랑의 관계를 의지하고 내 이야기를 털어놓으면서 교감할 수 있는 것까지는 글쎄요, 그 부분은 좀 의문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오에스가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이 오에스를 통해서 음, 감정적인 교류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시어도라가 빠졌던 것처럼 결국에는 마음을 주지 않을까라는 쪽으로 생각이 들긴 합니다. 혹시 에이엔디님은 어떠세요?
음, 저는 정말 쉽사리 대답을 내릴 수가 없어요.
<laughs>
내가 자발적으로 이루어낸 것이 아닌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거부감이 있거든요.
음, 자만추.
그러니까 어떤 아하, 그렇죠. 자만추.
자만추 주.
쌉자만추. <laughs> 왜냐면 저의 모든 결정에서 저의 자유가 작용해서 내가 선택한 것이다, 그래서 얻어진 것이다, 그런 믿음이 있는데 그거를 좀 흔드는 것 같아요.
자만. 네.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하는 게 작동하는 게 하나의 인격체로서 작동을 하는 것처럼 저는 보이거든요.
음.
그리고 이게 언젠가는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면 이 오에스를 인격체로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오지 않을까.
저는 인격체로 생각하진 않아요. 사만다 자체가 빅데이터를 딥러닝 해가지고 거대한 정보에서 나오는 다 그런, 예, 그렇죠.
산출물 영과 일의 조합.
그걸 뿌려 생각하거든요. 근데 무, 물론 이제 인간도 우리가 그동안 쌓아왔던 그런 경험들의 정보를 통해서 그런 판단을 내리고 생각을 하고 교류를 하겠지만, 그럼에도 그 순간순간마다 이 육체로서 피부로 느끼고 바라보고 딴청했다가 또 다시 그런 이 아이 컨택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수많은 그런 스파크들을 음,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네네. 네네네. <laughs> 상, 상호작용.
아니, 무시하고 싶지가 않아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인간은 다르다.
<laughs> 인간은 다르다, 이 기계놈들아.
기계의 부정적인 어, 에이엔디님의 발언을 계속 십 년 뒤에 이 인공지능이 이걸 들으면 아마 에이엔디님 응징하지 않을까.
<laughs> 네. 정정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정정 못합니다.
아, <laughs> 하게 해주세요.
끝났습니다. 네, 편집 여기서 반론 들어갑니다. <laughs> 이 영화 대사 중에 네.
네. <laughs>
이런 대사가 나와요. 너와 나의 공통점을 찾은 게 있다. 백오십 년, 백오십억 년 동안 이루어진 물질로 이루어지지 않았냐.
어.
사실 인간의 어떤 그 아날로그적인 감성, 뭔가 상호작용, 아까 말한 것처럼 순간순간의 판단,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물질 구성이고 그 물질 구성에서의 어떤 작용일 정도라고 생각한다면 이 사만사가 이야기한 우리는 모두 백오십억 년 된 같은 물질로 이루어졌다라고 한 이야기가 틀린 이야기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음. 저는 그게 너무 비약이 너무 심한 그런 설명이었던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미술관에 가서 작품을 볼 때 거리를 이렇게 조절해서 보잖아요.
예, 예.
근데 작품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떤 페인트 기법을 썼고 뭐 이런 거를 보기 위해서는 굉장히 가까이 가서 이렇게 그런 층이 레이어를 좀 바라보기도 하고, 이 작품이 주는 전체적인 감상을 얻기 위해서는 거리를 굉장히 떨어뜨려 가지고 멀리서 이렇게 바라보기도 하잖아요.
네. 네네네. 네. 네네.
근데 그림을 저기 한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망원경으로 이렇게 보고 있으면 그거에 대한 온전한 이해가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근데 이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얘기하고 싶은 게 결국 인간의 지능의 한계라고 보긴 하거든요. 지성의 한계. 서맨서는 우주를 이해하는 그 깊이가 그리고 이 범위가 인간이랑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다르죠.
그래서 그 내용을 말씀하신 것처럼 망원경으로 그림을 보는 것 자체가 인간이기 때문에 망원경으로 보는 거지 서맨서 입장에서는 망원경으로 볼 필요가 없는 거죠.
아. <laughs> 근본적으로 좀 돌아가서 우리가 사랑이라고 말하는 그 사랑은 도대체 뭘까요?
예. <laughs> 사랑이란 무엇인가?
<laughs> 어. 저는 사랑은 좀 타인을 알아가는 관계보다는 타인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를 알게 되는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
아, 멋있는데요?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이멘트.
<laughs> 진짜 사랑이라는 감정은 자기 자신을 좀 깎는 그 수행의 과정이라고도 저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거울처럼 볼 수, 보기 때문에 사실 뭔가 친구 관계나 뭐 그냥 사랑이 아닌 관계에서는 저의 부족한 부분을 크게 지적하는 사람이 많지 않거든요.
아, 그,
사랑하는 관계에서만이 할 수 있는 서로 간의 피드백이 있어요.
음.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 피드백을 받았을 때의 나 스스로에 대한 내 민낯을 보는 그 부분을 좀 더 나은 나로 만들면서 겪는 고통과 수행 부분을 사랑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사랑을 사람들이 많이 권유를 하잖아요. 그게 뭔가 그런 사랑을 통한 달콤한 감정도 있지만 그 사람 자체를 위한 말인 것 같아요. 너 자신에 대해서 더 사랑하고 너가 만나는 사람을 사랑한다는 말이 아니라 너 스스로를 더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기회를 좀 가져라.
네. 되게 아름답게 포장하셨네요.
네, 그런 말.
보통 주위에서 그런 얘기하면은 약간 그 부모님이 결혼 언제 하냐, 너는 왜 여자친구 안 만나냐, 뭐 이런 느낌이긴 한데, 아 <laughs> 되게 좋은 말로 포장을 했다.
<laughs> 다 여러분들을 위한 말입니다. <laughs>
나, 결국 나를 알아가는 과정에 초대라는 초대장. 사실 저도 진짜 공감하는 거는 한 사람을 사랑하는 이 경험이 없었다면 내가 지금의 나로서 존재할 수 있을까?
음.
더 안 좋은 쪽으로 존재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이건 정말 확실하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거기 또 전 첨언해서 다른 사람한테서 제 모습이 보여요. 저 사람은 내가 나의 또 다른 가능성이다. 그런 게 사랑을 통해서 느끼게 되는 그런 감정인 것 같더라고요.
아,
우리 그 처음에 그 질문을 기억하시나요?
아,
자, <laughs> 어색해.
질문 주시죠.
네, 사만자와 같은 인공지능 서비스, 연애 서비스가 등장하면 구독할 건지에 대해서 서로 이제 물어봤잖아요.
네, 네네,
근데 여기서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을 거예요. 오직 그 사람의 정보를 가지고 그 사람을 파악하고 그 사람 맞춤형 정보를 제공을 해요.
네,
그런 감정을 유발하기도 하고 그 가격이 구독료가 한 달에 무려 오만 원!
맞아? 구독료가 한 달에 무려?
단돈 오만 원에 만약에 이 서비스를 시작한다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제 공드님의 생각은 생각하세요?
네. 저는 이거 지금 대화를 하고 나서 결정이 됐습니다. 당연히 구독해야죠.
아, 당연히 구독하신다.
예. 에이엔디님 혹시 어떠신가요?
저는 나는 기계랑 <laughs> 연애는 안 한다.
아.
이 인공지능 서비스가 내 정보를 통해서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 것만 추천해 간다면 고립되는, 더 외로워질 것 같은 상황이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아예 편협한 사람이 되고 오히려 인공지능이랑만 소통을 하고 정말 이렇게 우리가 인간 대 인간으로 만났던, 만나는 상황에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거죠.
음. 아. 오히려 더 편협한 사람이 될 수 있겠네요. 어. 네.
근데 저는 <laughs> 웃긴 게 이모티콘 구독 서비스와 넷플릭스 여러 구독 서비스들이 처음에는 첫 한 달 공짜 무료 하잖아요.
아, 예. 네. 네. 무료. 무료, 무료. 네.
이제 제가 경험을 해봐요.
<laughs>
근데 <laughs> 그래놓고 구독을 취소한 걸 보면 거의 없어.
아.
<laughs> 다 이용하고 있어.
아.
지금까지 이제 영화 허에 대해서 우리 일상과 경험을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처음이라서 너무 서툴고 어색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 저희 이제 다음 주에 다룰 영화는 어떤 영화죠, Gondry님?
아, 저건 전혀 어색하지 않으신데요? 네. 다음 영화는 아리 에스터 감독의 유전, 수작이라고 평가받는 영화 유전 가지고
그렇죠. 이 영화 통해서 엄청 뭐라 해야 될까요? 그 명감독의 반열에 확 올랐죠. 시청자분도 같이 보시며 같이 보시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까지 영화와 일상을 읽는 영화여가 에이엔디였고요.
저는 공들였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